대부분의 역세권 편의점이다 이러면 매출이 어디가 더 매출이 좋을까요? 여기 월세가 얼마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런 데는 일매출이 이백오십만 원 이상, 그보다 한 레벨 낮은 한 이백만 원 정도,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나오는 자리, 그런 데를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창업을 하시거나 상가 투자를 하실 때, 안녕하세요. 강남역 일 번 출구 일 분 거리 김종율 아카데미 원장 김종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역세권 편의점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부분의 역세권 편의점이다 이러면 매출이 좋나요? 좋죠. 근데 저는 그거보다 더 구체적으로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역 앞에 편의점 자리가 있는데 등촌역 앞에 그 지에스 십오 공항로점입니다. 여기 보니까 공항로 지하철 출구 나오자마자 여기 지에스 십오가 있죠. 어때요? 이래 보면 어떻습니까? 그냥 역 앞에 이런 자리고 또 면도 좀 작고, 그죠? 근데 이 안으로가 좀 깊습니다. 그래서 전면이 한 오 미터쯤 되고 안쪽으로 되게 좀 깊은 상가입니다. 그래서 한 면적이 한 실평수 한 십칠 평 전후 나오려나 그 정도 될 자리입니다. 그러니까 전면 좁은 것만큼 작은 가게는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고요. 자, 그러면 대체로 이제 요 앞에, 역 앞에 대로변 시설물을 봤을 때 특히나 염창역이 이쯤에 있잖아요. 그러면 요 정도 잘라가지고 여기서 서쪽 사람들만 사 번 출구 쪽으로 등촌역 쪽으로 갈 것 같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여기 시설물이 많지 않으니까 그렇게 고매출이 나올 것 같지 않은데요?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자리에 치명적인 장점이 뭐가 있느냐? 등촌역이 보면은 이쪽으로 출구가 없죠. 맞죠? 오 번 출구가 여기 있죠. 그러면 어찌 되느냐? 사 번 출구로 나와서 올라갈 주거 배후가 대단히 많죠. 거기다가 자, 등촌역에서 남쪽으로 봐봐요. 주거 배후가 엄청 깊죠. 맞죠? 그러니까 이 주거 배후가 빽빽빽빽이 있는데 이 안쪽으로 여기 출구, 여기 요렇게 이용해서 지하철 이용할 사람들이 너무너무너무 많은 거예요. 안쪽에 주거 배후도 깊고, 만약에 말입니다. 출구가 여기 삼 위 가구로 표시된 자리, 만약에 이쪽에 출구 하나 좀 있었다면 그러면 이 짝에 많은 사람들이 요렇게 내려가겠죠. 맞나요? 이렇게 갔더라면 아마도 요 자리는 고매출 점포가 나오기 어려웠을 거예요. 예, 그래서 공항로점은 대로변에 있는 자리입니다만 대로변 수요보다는 안쪽 주거배후의 매출을 굉장히 많이 먹는 그런 자리라고 답변 드릴 수 있겠어요. 그러니까 보통 역 앞에 자리들이 보면 안쪽으로 이렇게 깊지가 않거든요. 근데 여기는 굉장히 깊어요. 그래서 매출이 좋습니까? 좋죠. 요 옆으로 와서 보면은 요쪽에 지에스 십오가 하나 더 있어요. 그 양천 등촌점이라고 있는데 한번 볼까요? 어디가 더 매출이 좋을까요? 여긴 주거 안쪽에 있네요. 안쪽에 있으니까 매출 적은 거 아닙니까? 아닙니다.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 편의점 이긴 입지 이런 거 보면은 안쪽 자리가 더 매출이 좋은 경우도 있어요. 다만, 다만 지금 표시하고 있는, 어, 요 자리, 별표 친 자리에 지에스 십오는 어떤 단점이 있느냐? 이쪽서 올라올 주거 배후가 너무 약하다는 거예요. 출구가 없기 때문에. 맞나요? 예, 그렇죠.
그러니까 이 점포는 요 주변 배후 수요밖에 못 먹죠. 그래서 공항노점 얼마쯤 팝니까? 예, 이런 데는 일매출이 이백오십만 원 이상 나오는 자리죠. 그죠? 예, 요런 자리입니다. 그리고 안쪽 자리는 그거보다 한 레벨 낮은 한 이백만 원 정도 그런 파는 자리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, 대로변에 상가를 투자한다 하고 했을 때 역 앞에 대로변이가 대충 이 정도 팝니다. 그렇게 분석하지 마시고요. 어, 여기 지에스 십오 공항노점처럼 안쪽 주거 배후가 이렇게 깊고 동선 이렇게 많이 먹을 수 있는 자리, 예, 그런 데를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안쪽 주거 배후가 이렇게 보면 경쟁 출구가 없는 데 있잖아요. 요렇게 걸리는 세대수가 많이 나오겠죠. 우리 집이 메-, 메이드 휘트니스 있는 자리다. 지하철 타러 갈 때 이래 갈 거 아니에요. 그죠? 예. 그러면 공항노점의 고객이 될 수 있겠죠. 그죠? 요런 데 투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월세가 얼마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봅니다. 이제 여러분들이 창업을 하시거나 상가 투자를 하실 때, 아, 역 앞에 대로변 자리니까 좋은 자리다 라고 하지 마시고 등지고 있는 주거 배후에 깊숙이까지 동선이 나오는 자리, 그런 데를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